오늘은 문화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다문화 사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다문화 사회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부터 먼저 알고 갈 건데요. 다문화 사회란 인종, 그 다음에 언어, 이런 종교 같은 것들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끼리 어우러져 살아가는 사회를 다문화 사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러 가지의 문화가 혼합되어 있는 그런 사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다문화 사회가 어떻게 해서 등장하게 됐을까요? 우선 우리가 각각의 국가에서는 대부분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라고 한다면 뭐 김치, 불고기, 한복 이러한 우리나라의 고유한 문화를 떠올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하면 딱 떠오르는 문화가 있을 텐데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각각 고유한 문화를 가지고 살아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만약에 다른 나라와 함께 교류를 하게 된다면 다른 나라의 문화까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짐에 따라 이렇게 다문화 사회가 등장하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국제결혼한 이주민, 그 다음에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이런 사람들과의 교류로 인해서 다문화 사회가 등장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다문화 사회가 등장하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부정적인 영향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긍정적인 영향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문화의 다양성이 증대가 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문화 중에서 조금 비교적 안 좋은 문화들, 단점이 있는 그런 문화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걸 다른 문화를 보면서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문화의 그런 우수한 면을 보면서 그런 다양성을 함께 함유하고 그러면서 단점을 보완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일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있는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의 다양한 좀 긍정적인 영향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저기 농어촌 지역에 가보면 굉장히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노동력이 조금 부족한 환경에서는 굉장히 좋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영향만 볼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도 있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었냐면 문화 차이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금 소수 집단일 수 있잖아요. 그쵸? 그 다문화 집단, 소수 집단에 대한 약간 편견을 가지고 그들을 우리가 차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종차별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국가에 갔을 때도 굉장히 동양인에 대한 차별 같은 게 되게 많을 때가 많죠. 그래서 그런 일들이 다 이런 부정적인 영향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견이나 차별에 관한 문제 이런 것도 있어요. 저 사람들은 꼭 저럴 거야 라고 하는 편견과 그 다음에 차별 이런 게 정말 심각하게 이어진다면 제노포비아라고 하는 걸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노포비아의 제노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네, 이 제노포비아는 제노가 이제 이방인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포비아는 혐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혐오하는 그런 제노포비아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다문화 사회에 나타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다문화 사회에서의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개인적 차원과 사회적 차원을 나눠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인적 차원으로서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문화 상대주의 있죠. 문화를 인정하는 거예요. 쟤네들의 문화는 열등하고 우리의 문화만이 우수하다. 이런 관점은 절대로 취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들의 문화를 인정해주는 문화 상대주의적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관용, 너그럽게 이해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내가 저들이라면 어떨까 라고 하는 역지사지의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들을 인정해주고, 아, 저들의 고유한 문화는 저렇구나. 우리가 거기에서 배워야 될 것도 있겠다. 이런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차원으로서는 다문화 교육을 강화함으로써 그들을 약간 인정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함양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노동자들, 근로자들이 조금 노동을 할 수 있게끔 열악 환경이 아닌 약간 좀 안정적인 환경에서 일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개선해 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되게 마음 아프잖아요. 다른 나라에 돈 벌러 가겠다고 누군가의 한 가장이거나 가족일 텐데 그런 사람이 외국에 파견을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거기에서 열악한 근로 환경에서 근무하다가 누군가는 숨지고 누군가는 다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절대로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근로 환경을 개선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다문화 가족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지원법을 좀 마련을 해야 되는 그런 사회적 차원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다문화 사회 중에서는 이민자 문제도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 이민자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관점을 우리가 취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그러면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그래서 그 관점에 대해서 두 가지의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바로 용광로 이론인데요. 여러분들 용광로 하면은 어떤 모습인가요? 불에 약간 활활 용암같이 타오르는 모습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약간 용광로에다가 금속을 여러 개를 넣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종류의 금속을 넣었을 때 이 용광로에서 지글지글 타다가 빼내면 어떤 모습이죠? 네, 그냥 탄 모습이죠. 뭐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laughs> 그 모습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용광로 이론은 이런 거예요. 이런 이민자들, 그 다음에 현지인들이 있을 때 그 현지인의 모습에 맞춰서 바뀌어 나가야 된다라는 이론입니다. 따라서 기존 사회의 일원이 되도록 동화주의적 가치관을 옹호하는 거예요. 동화주의라는 말에서 동화라는 말은 같을 동의 될화자입니다. 같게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같게 변하는 그런 동화주의적 가치관을 옹호하는 것이 용광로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샐러드볼 이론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샐러드라고 하면은 어떤 모습이죠? 여러 가지 재료들이 혼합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다양한 재료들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처럼 이주민과 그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주류 문화가 함께 융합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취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샐러드볼 이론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문화가 어느 한 관점이 위에 있는 것이 아닌 동등하게 어우러져야 한다는 관점입니다. 이 샐러드볼 이론은 다문화주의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다문화 사회에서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단순히 사회 시간에 시험 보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만 하시지 마시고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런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문화 사회에서의 우리의 책임은 없을까? 우리의 역할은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